우리 집 잘 짓세. 아멘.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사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 이백육십오 페이지 신명기 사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읽으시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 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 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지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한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내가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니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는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들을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의 설교 제목은 반석 위에 집 짓기입니다. 우리가 방금 부른 찬송의 제목과도 같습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이 아니고 반석 위에 집을 짓자입니다. 지금 미국 엘에이는 비티에스 공연으로 아주 떠들썩한 것 같습니다. 한 번에 입장하는 그 관객 그 수가 오만 명이나 된다는데 전 세계에서 비행기를 타서 날아오고 네 번이나 공연을 하는데도 표가 없어서 긴 줄을 서고 표를 구하려고 어, 안달을 하고 표값이 무려 천백구십만 원까지 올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그 광경을 그 뉴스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우리나라 그 인기 있는 트롯 가수들도 보니까 유튜브 조회수가 수백만 회를 다들 넘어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유명한 목사님 설교는 아무리 유명한 <laughs> 목사님이라도 조회수가 몇천 회, 몇만 회, 아주 많은 분이 뭐 몇십만 회 올라가는 건 봤는데 몇백만 회 조회수 넘어가는 건 제가 한 번도 보지를 못했습니다. 저는 그 차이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팬이 되는 것은 그래도 쉬운 것 같습니다. 그 음악을 좋아하고 그 연예인을 그냥 열정적으로 그냥 관심을 갖고 그 아주 거기에 빠지고 모여서 같이 한번 팬클럽을 만들고 뭐 그런 거는 그렇게 그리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칼 아이들맨이라는 목사님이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을 썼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나는 과연 예수님의 팬인가, 나는 예수님의 제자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을 보면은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팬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 사람들이 그 평지에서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아주 환호를 했습니다. 근데 날이 저물고 먹을 것이 없자 예수님은 떡 다섯 개 하고 보리떡 다섯 개 하고 물고기 두 마리로 축사하시고 거기에 있는 오천 명에게 다 그냥 배불리 먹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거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팬이 돼서 더욱더 열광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놀랍게도 거기에 있는 그 사람들을 버려두고 건너편 호숫가로 갔다고 합니다. 산에 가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더욱더 열광을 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했는데 왜 예수님은 그들을 버려두고 건너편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을 것 같습니까? 예수님은 그 큰 이적을 바라고 자기들을 따르는 관, 그 군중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가 부른 까닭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여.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떡을 보고 떡을 따라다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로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그 팬클럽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따라다니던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다음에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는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님의 팬이 된 팬클럽의 사람들은 그걸로 그냥 그치고 다 각자의 갈 길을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누구든지 이 팬으로 되는 것은 아주 일시적인 거구나. 아주 오랜 그분의 제자로 남는 것이 아니고 언제든지 떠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 열두 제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나를 떠나가려느냐고 묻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 가오리까?
놀라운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미 영생에 관한 진리가 예수님에 있다는 것을 간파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팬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방금 우리가 읽은 신명기 말씀은 이와 관련해서 아주 우리에게 참 좋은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신명기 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한 번 더 천천히 뜻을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읽기를 원합니다.
주님.
시작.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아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아멘. 신명기의 뜻이 무엇입니까? 신명기는 되풀이해서 들려주시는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되풀이해서 들려주시는 계명. 왜 되풀이해서 계명을 들려주시는 겁니까? 사람들이 계명을 들려주어도 금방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잘 듣지 않고 또 돌아서면 잊어버리기 때문에 계명을 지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신명기 사 장 말씀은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출애굽 이 세대들을 향하여 다시 한번 율법과 계명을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그들의 아버지 어머니는 이미 출애굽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불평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다가 다 죽었었습니다. 그 출애굽 일 세대는 계명을 들었지만은 계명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팬이었지만은 제자들이 되지 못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모세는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바로 눈앞에 보이는 저 요단강 건너편 가나안 땅을 보면서 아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제 내가 너에게 가르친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들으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듣는데 그치지 않고 이 규례와 법도를 반드시 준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 땅을 얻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이 절 말씀을 전체를 요약하면 동사가 딱 세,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들으라. 두 번째, 준행해라. 세 번째, 땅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면 땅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들은 남의 땅을, 남의 땅에 들어가서 그냥 들어간다고 자기 땅이 되는 것입니까? 그 땅을 통해서 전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을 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준행하고 그러면 그 땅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은 항상 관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약은 따로 또 신약은 따로, 구약의 무서운 하나님, 신약의 사랑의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있지만은 구약을 관통하는 우리는 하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고 율법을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비유 안에 선한 사마리아 비유가 아니겠습니까? 또한 성경 맨 마지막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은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아멘.
성경 말씀에 한 자라도 더하면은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재앙을 그에게 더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성경 말씀에 한 자로 제하여 버리면은 거룩한 성에 참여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오늘도 읽고 매일 묵상하는 성경 말씀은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한 자도 더할 수 없고 한 자도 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성경 말씀을 편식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모든 성경 말씀을 잘 읽고 배우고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팬은 오늘도 보면 팬일 뿐인 것입니다. 그냥 열정적으로 좋아하는 사람일 뿐인 것입니다. 팬은 그 좋아하는 인기나 연예인에 대한 그 열정을 진정한 헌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안다는 지식을 깊은 친밀감으로 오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행동을 하지 않고 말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예수님의 제자는 말로 신앙을 고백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실제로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고 또 살아야 되는 제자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신명기 사 장 삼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켰을 때.
아멘.
아멘. 계명을 들으라, 계명을 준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난 후에 바로 이어서 모세는 그들의 아버지 세대가 저질렀던 실패를 다시 한번 기억시키고 있습니다. 바알브올이라는 사건이 어떤 것입니까? 이스라엘 남자들이 싯딤에서 바알브올을 섬기고 모압과 미디안 여인들과 음행을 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이만 사천 명이나 염병을 해서 죽었던 엄청난 불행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때 바로 너희들은 그 사건을 보지 않았느냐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출애굽 일 세대 사람들이 그걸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던 것을 다시 한번 기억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 장 삼 절 말씀 그 뒷부분을 보면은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나느니라 그 말씀하였습니다. 오늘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이 앞에 있는 출애굽 이 세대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라는 얘기입니까? 그때 여호와께 붙어서 떠나지 않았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언제나 하나님께 붙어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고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아멘.
또 오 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에게 가르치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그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함이라 하신즉. 모세가 이 출애굽 이 세대 사람들 위하여 이런 설교를 하면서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제 곧 그 들어갈 그 가나안 그 땅에서 이 규례와 법도를 그대로 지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구약 성경을 보면서 창세기를 거치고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들으면서 계속 똑같은 말씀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반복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어떨 때는 좀 지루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똑같은 말씀에서 건너뛰기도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모세는 출애굽기 했던 이 얘기를 레위기에서도 하고 민수기에서도 하고 신명기에서도 계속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 인간은 한 번 들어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듣고 또 듣고 마음에 새기고 또 새겨야지 그것을 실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뭐 우리가 늘 성경을 다 안다고 생각하고 잘 믿는다고 생각하지만은 어떨 땐 내 믿음이 반쪽 믿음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을 잘 지키고 율법을 잘 지킨다고 생각하는 그 바리새인들 향하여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였도다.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아라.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명기에서 모세의 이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이 동시에 겹쳐져서 떠오르는 생각은 우리의 믿음도 혹시 이와 같지 않을까? 우리의 마음도 예수님을 공경하지만은 때로는 예수님으로부터 마음이 멀어져 있는 것이 아닌가? 혹시 성경을 가르치는데 혹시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지 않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빙자하여서 세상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내 생각, 내 욕심대로 가르치고 있지 않는지를 반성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시고 듣고 깨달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제대로 듣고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믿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정말로 세상에 넘치고 넘쳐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요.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우리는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아는 데서 넘어서서 그분을 정말로 친밀하게 교제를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안다는 것과 친밀하게 교제를 나누고 있다는 것이, 이것이 바로 팬과 제자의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오늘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의 말씀 듣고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짓는다고 하였습니다. 비가 오고 물이 나도 바람 부리쳐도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집을 모두 반석 위에 집을 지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에 붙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준행하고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비가 오고 아무리 바람이 불어쳐도 무너지지 않는 그런 튼튼한 집을 짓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 이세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 땅을 얻게 되리라.
주님, 우리들도 말로만 주님을 고백하는 데 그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규례와 법도를 준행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팬에 머무르지 않고 진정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가나안 땅을 얻게 하시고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준행하고 하나님께 붙어 있어서 복 많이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반석 위에 튼튼한 집을 잘 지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비가 많이 오고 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집을 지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